네, 지금까지는 DNA damage의 종류와 그것을 repair하는 DNA damage repair 메커니즘들, 그중에서 가장 중요한 homologous recombination pathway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부터는 그런 homologous recombination pathway에 문제가 있는 homologous recombination deficiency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내용은 첫 번째는 이런 HRD와 관련된 cancer에 대한 종류를 말씀을 드리고요. 또 이러한 HRD를 그럼 어떻게 진단할 것이냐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러한 DNA에 damage가 있으면 그것을 해결하는 여러 가지 우리 몸 안에 repair pathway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single strand break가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에 의해서 적절하게 해결되지 못하면 이제 double strand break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되고요. 이러한 double strand break로 진행을 하더라도 이런 double strand break를 해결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 특히 이런 homologous recombination repair 방식이 있다면 이 double strand break도 일반적으로 이제 해결이 되게 되는데요. 이러한 homologous recombination pathway에 문제가 있는 homologous recombination deficiency 환자들에서는 이런 double strand break가 점차 회복되지 못한 채로 쌓여가면서 이제 tumor suppressor gene 같은 것들의 기능을 잃어버리거나 또는 oncogene이 반대로 활성화되면서 이제 cancer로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HRD에 대해서 우리가 1차적인 관심을 갖는 건데요. 이런 식으로 HRD에 의해서 cancer가 생기는 경우들이 이제 여러 암종들에서 이제 있게 되지만 당연히 우리 몸이 그렇듯이 모두 일관된 비율을 갖는 것은 아니고요. 주로 이제 이렇게 breast cancer나 ovarian cancer, pancreatic cancer, prostate cancer 등과 같은 암종들에서 조금 더 이런 HRD와 관련돼서 암종이 생기는 것으로 되어져 있고요. 그 중에서도 이제 breast cancer 같은 경우는 한 5배 정도, 그리고 뭐 prostate cancer 같은 경우는 이제 1.5배에서 이제 2배 정도 등으로 나타나는 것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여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른 암종에 비해서 그래도 이 암종들이 유독 더 많이 생기는 이유는 뭐 그 원인을 정확하게 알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이런 암종들이 주로 이제 호르몬에 반응하는 tissue들인데요. 그런 tissue들에서 아무래도 세포의 turnover가 좀 활발하고 그로 인해서 DNA replication 과정에서 오류가 많이 발생하고 그것을 제대로 복구하지 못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cancer가 더 많을 것이다 라는 추측이 하나 있고요.
또 동시에 또 이런 HR pathway가 여러 가지 그 네트워크로서 이루어지게 되는데 그런 tissue들마다 그런 네트워킹이 작동하는 게 조금씩 차이가 있어서 그럴 거다라고 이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여튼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prostate cancer는 한 그냥 일반적인 HR pathway에 문제가 없는 환자들에 비해서 한 1.5배에서 이제 2배 정도로 빈도가 증가되고 그만큼이 이제 HRD와 관련된 암종으로 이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러한 HRD와 관련된 암이 있고 나중에 말씀드렸지만 그것과 관련된 치료제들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그것을 어떻게 진단하느냐가 이제 다음에 문제가 되는데요. 그 진단은 그 HR pathway를 담당하는 molecule들과 관련된 gene 자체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이제 하나가 있겠고요. 이러한 gene의 문제가 생긴 것과 함께 그로 인해서 실제로 이 genetic scar 혹은 genomic instability가 발생하게 되는 뭐 LOH나 TAI나 LST 같은 게 실제로 발현을 했는지 그로 인한 효과를 확인하는 이 두 부분을 함께 평가해서 이제 진단을 일반적으로는 시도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 예를 든다면 이 MyChoice HRD 진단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이 gene mutation 여부와 그리고 또 그로 인해서 만들어진 genetic scar, genomic instability들이 이렇게 그들만의 알고리즘을 통해서 이제 HRD score를 확인해서 이제 진단을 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제 그 score의 cutoff value도 어떤 연구에서는 이제 33점을 했다, 어떤 연구는 40점 했다, 이렇게 좀 다양하기도 하고, 무엇보다 이렇게 다양한 진단 방법들에 따라서 또 각자의 약제들이 그에 맞춰서 연구가 이루어지면서 사실은 이런 약제들이 효과를 증명해서 이제 승인이 될 때 사실상 companion diagnosis 형태로 이런 어떤 commercial assay들이 이렇게 같이 매칭돼서 이제 승인이 되는데, 그것이 현실적으로 이제 또 practice에서 이용할 때는 이 약제를 쓸 때는 이 검사만, 이 약제에서 이 검사만 하면서 이 검사들이 중복되고 또 그 검사들마다의 효과를 비교하기도 어렵고 또 그로 인해서 약제들의 그 연구들마다 등록된 환자들의 일부분 차이도 생기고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복잡한 상황이 생긴다는 것도 하나의 이제 어떤 불편하다고 하면 불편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방법들 안에서도 이렇게 genetic instability를 이렇게 평가하는 것도 있고 평가 안 하는 방법도 있고 이렇게 다양하게 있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HRD의 진단 혹은 homologous HR status에 대한 이제 분류를 한번 좀 정리해서 모아서 정리해 본다면 이런 homologous recombination pathway가 온전한 proficient한 하나의 그런 상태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HR deficiency가 있겠는데 그런 HR deficiency에서는 그 아까 molecule에서도 이제 BRCA 같은 경우는 제일 크게 그려졌는데 이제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그로 인해서 이제 임상적인 특징을 보이는 이 BRCA mutation과 관련된 HR deficiency, 그리고 BRCA는 wild type인데 BRCA 이외에 HRD 관련 gene들의 mutation이 있는 그런 HRD가 있다고 이제 말씀을 세 가지로 크게 분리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것을 단순히 이제 gene의 mutation 여부로만 진단한다고 하면 이런 BRCA 1, 2의 mutation이나 non BRCA mutation을 보는 이런 방식이 있을 것이고요. Gene mutation과 함께 그 영향을 만들어진 그 현상까지도 함께 평가해서 진단하는 방법은 gene mutation과 이제 genetic instability를 함께 보는 것이고 이것이 이제 말씀드렸던 이런 HRD score를 이제 추가해서 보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사실상 이제 ovarian cancer 조금 더 PARP inhibitor인 HRD와 관련된 치료제를 적용해 왔던 ovarian cancer에서는 이 genetic instability score까지 같이 포함한 이 방법을 주로 적용을 했고요. 이제 prostate cancer는 주로 이 gene mutation 여부만 확인을 해서 연구가 진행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prostate cancer에서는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 prostate cancer 자체가 ovarian cancer에 비해서는 조금 더 점진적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이제 아무래도 세포의 복제가 ovarian cancer보다는 활발하지가 않아서 이 HRD가 있을 때 그로 인해서 만들어진 여러 가지 genetic instability가 아주 뚜렷하게 혹은 일정하게 딱 나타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서서히 진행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HRD score를 포함해서 하는 게 조금 신뢰가 떨어지는 면이 하나가 있고요. 사실 이것보다 더 중요하다고 하는 거는 결국 ovarian cancer에서 이런 식으로 했더니 약제마다 다 각각의 그 앞서 말씀드린 어떤 commercial assay들이 이게 매칭돼서 승인이 되다 보니까 그것을 이제 practice 적용하는데 너무 어려움이 있어서 이제 후발주자로 시작한 prostate cancer에서는 gene mutation에 따른 HRD 진단을 해서 주로 이제 치료에 적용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렇게 HRD 관련된 cancer의 말씀을 드렸고 HRD의 진단을 말씀드렸다면 이렇게 하는 이유는 바로 HRD 관련된 cancer에서의 특징적인 치료가 있기 때문이겠죠. 그것이 바로 잘 알고 계실 PARP inhibitor가 되겠고요. 그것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cancer가 생기게 되면 이 cancer는 주로는 이제 어쨌든 single strand Break나 에러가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double strand break가 많아지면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세포가 사멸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 자체로 인한 세포 사멸보다는 이 cancer에 무지막지하게 성장하려는 그 성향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이제 cancer는 악화되는 거죠. 그런데 이런 PARP enzyme, 이 single strand break를 해결하는, repair하는 가장 중요한 pathway 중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는 이 PARP protein, PARP molecule을 inhibition하는 PARP inhibitor는 바로 이러한 single strand break의 해결을 방해해서 결국은 이 single strand break가 double strand로 break로 진행하는 것을 아주 키워서 이제 세포 사멸을, 특히나 이제 HRD 관련된 cancer 이제 세포 사멸을 크게 늘릴 수 있다는 것이 이제 하나의 기전이 되겠고요. 반대로 이제 다른 측면에서 이제 플라티늄 같은 시스플라틴 같은 약제들도 효과를 발휘하는데 이 경우에는 이거를 늘린다기보다는 이 alkylating agent가 DNA에 계속된 상처를 주는 것이라서 사실상 이제 single strand break를 늘려서 double strand break가 많아져서 HRD cancer 환자에서 platinum이 유독 더 잘 듣는 그런 관련된 치료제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크게 두 개 보면 이제 DNA damaging을 주는 cytotoxic chemotherapy, 대표적으로 platinum과 이제 PARP inhibitor가 있겠는데요. 이 platinum은 조금 나중에 말씀을 드리는 것으로 하고 이 PARP inhibitor에 대한 내용을 지금은 좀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PARP inhibitor는 뭐 계속 반복된 얘기지만 이 single strand break를 해결하는 이 PARP molecule, PARP enzyme인데요. 이러한 브레이크를 확인을 해서 이 주요한 이걸 수리할 수 있는 molecule들을 불러 모으는 기능을 하는 것이고, 그럼으로써 이러한 문제가 있는 세포를 할지라도 그걸 repair해서 세포는 계속 문제없이 성장하게 되는데요. 이 PARP inhibitor를 작용하게 되면 이 PARP enzyme이 이걸 인식하지 못하게 PARP inhibitor가 붙어서 double strand break가 이제 계속해서 축적되게 쌓이게 되고요. 여기까지 발생하더라도 HR proficient한 환자에서는 다시 한번 DSB를 대부분 잘 해결해서 서바이벌 해 나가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제 HR deficient 환자에서는 이 double strand break의 문제들이 계속 쌓여가면서 세포는 이렇게 사멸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PARP inhibition과 HR deficiency가 함께 있을 때 세포 사멸의 효과를 발휘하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synthetic lethality라고 우리가 불러서 이 PARP inhibitor와 관련된 문헌들을 읽다 보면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올 텐데 바로 이제 이런 것을 의미한다고 하겠습니다.
다만 HR proficient 환자에서 생긴 HR deficiency와 무관한 cancer라 할지라도 이 cancer 자체는 이 double strand break를 정밀하게 해결하기보다는 이게 너무 많아지면 그냥 세포를 사멸해 버리는, 암세포는 이제 그런 성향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proficient에서도 PARP inhibitor를 쓰게 되면 double strand break가 많아져서 이제 암세포가 손상되는 것이고, 그래서 언뜻 proficient에서도 이제 PARP inhibitor를 쓰면 이제 효과를 일부 발휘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정말 PARP inhibitor에 의한 여러 가지 부작용이나 문제점들을 뛰어넘을 정도로의 효과가 있느냐는 이제 다른 문제라서 이제 그런 부분도 나중에 짧게 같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꼭 이제 이런 PARP molecule과 관련된 이 pathway 말고 이 nucleotide excision repair라든가 뭐 다른 pathway들에서도 계속 문제를 만들면 double strand break가 많아지면서 HR deficiency가 이제 효과를 발휘하지 않겠냐라고 해서 여러 가지 그와 관련된 그런 타겟들과 관련된 compound들이 개발돼서 시도되어지고 있지만 말 그대로 이제 시도라서 아직까지 이제 현실화된 상태는 아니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제 HR deficiency와 관련된 암종, 그리고 진단 방법, 주요 치료제 이제 PARP inhibitor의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런 HR deficiency가 있는 prostate cancer에서 PARP inhibitor가 실제 임상에서 어떻게 증명돼서 적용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고자 하겠습니다.